여러분, 저희가 또 옷을 갈아입었잖아요. 낙공 때 혹시나 이 하얀색 옷이 찍고 싶었던 분들이 계실까봐 갈아입고 왔잖아요.
맞아요.
순서를 바꿔서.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넷이서 사진을 좀 많이 찍으려고 해요.
찍어주세요, 예쁘게.
그래서 이렇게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여기, 저기 포즈 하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우리 MC분 잘하시네요.
네, 해볼게요. 중앙, 아래 블럭, 윗블럭.
윗블럭.
자, 우리 쪽에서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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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블럭,
아랫블럭, 윗블럭.
윗블럭, 좌측, 아래 블럭, 윗블럭. 가장 자신 있는 포즈.
오, 예쁩니다.
오, 한 바퀴 돌아주세요.
한 바퀴 돌아주세요. 어우, 오.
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중아 씨.
감사합니다. 김려원 씨.
저부터 해요?
<laughs> 네.
네.
자신 있는 포즈.
첫 번째 블럭.
네, 중앙.
첫 번째 블럭.
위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보실게요. 아래쪽. 위쪽 분들과도 아이 컨택. 아이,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실게요.
<laughs>
왼쪽 아랫분들. 아이, 귀여워.
아, 예뻐라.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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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위에도 한번. 아유, 아유, 귀엽습니다.
아, 예뻐라.
꽃받침. 한 송이 꽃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예쁜 포즈 하나만 더 해주세요. 아, 아유, 좋습니다. 나오세요. 네.
한 번만 잡아주세요.
<laughs> 네.
복숭아 들어가실게요.
복숭아 가실게요.
복숭아.
<laughs>
복숭아가 좀 이상해졌네요.
이제 다 하셨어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복숭아가 좀 발효된 것 같아요.
<laughs>
용염해지셨는데요.
발효 복숭아. 네, 아래, 네, 중앙 아래 블럭.
아래 블럭 설익은 복숭아 보여주세요.
좋다.
네, 풋 복숭아.
풋풋 복숭아, 윗블럭, 농익은 복숭아.
솜털 보송보송한 복숭아.
딱딱한 복숭아.
딱복, 딱복 표현해주세요.
난 딱복이다.
난 딱딱하다.
그 다음 물복 보여주세요.
물복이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 물복.
물복이다.
감사합니다. 저기 위쪽에.
안녕, 난 백도야.
오른쪽 위쪽에 백도다.
나 백도 안녕.
잘 익은 백도다.
아닌가? 나 황도인가?
그 왼쪽 황도인가?
나 황도인가 봐. <laughs>
왼쪽 아래 블럭.
저 아래 블럭의 황도.
황도. 저기 위쪽에 천도 복숭아 갈게요. 왼쪽 위.
천도.
<laughs> 됐어요. 이제 포즈, 자신 있는 포즈, 자신 있는 포즈.
<laughs> 들어오세요.
네, 영상으로 남겨도 괜찮습니다. 네.
공연 홍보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
좋아요.
이 대표님. 웨스턴 스토리. 네.
아, 이거 말할 수 없는 건데 아까 6글자 안에 서부 서부 서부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래? 나는 말할 수 있지.
이유 씨,
네네.
네.
우리 파인애플 나가실게요.
파인애플 고기를 아주 흐물흐물하게 녹여줄 파인애플.
파인애플 가운데. 아닌가?
나는 파인애플이다.
바나나인가?
나는 파인애플이다.
아니야, 파인애플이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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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코스트코 파인애플이다. 좋다 좋다. 저기 오른쪽 오른쪽 총각네 야채가게 파인애플이다.
자, 우측 보실게요.
<laughs> 오른쪽 위에 홈플러스다.
나는 홈플러스 파인애플이다.
홈플러스. 홈플러스 좋고요.
이게 뭐야?
갈비찜에 들어가고 싶다. 왼쪽.
나는 갈비찜에 퐁당하고 싶다.
왼쪽. 뭐라고? 갈비찜에 들어가고 싶다.
갈비찜에 퐁당하고 싶다.
갈비찜에 퐁당하고 싶다. <laughs> 좋다.
<laughs>
왼쪽 위에 델몬트 파인애플 캔이다.
오늘 저녁은 고기가 아니라 파인애플이 주인공이다.
좋다 좋다. 네, 그럼 제일 자신 있는 파인애플 포즈 하나 부탁드릴게요.
<laughs>
파인애플 포즈. <laughs> 파인애플 포즈가 뭐야? <laughs> 그냥 하는 거야. 네. 좋아요. 저 이제 단체 사진 찍을까요?
네.
<laughs> 파인애플을 표현하다가 한 대 때렸어요. 이렇게. 네, 저희 이제 다 같이 해볼게요.
이언니 진짜.
자, 중앙. 위에.
네, 좋아요. 하나, 둘, 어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가 섞였냐?
네.